이제 1월 5일 날 드디어 이제 대구에서 한바탕 하려고 이제 계약을 했잖아요.
네. 네, 네.
이제 홍 박사님 중심돼서 이제 해야 되는데 대구에서도 나는 이미 예견되건대 이 부산의 열기 이상의 열기는 일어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대구 집회를 준비하는 우리 또 홍덕명 최고위원님께서 말씀 한마디 하시죠. 1월 5일 날 있죠? 1월 5일 날.
예, 1월 5일 날 대구에서 부산을 능가하는 우리가 열정적인 집회를 지금 꿈꾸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우리가 예비 모임으로 한 150여 명의 대구 지역의 중견 목회자 장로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하고 합심 기도도 하고 제가 또 그날 전 목사님을 대신해서 그렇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설명을 해가지고 상당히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렇지. 네. 아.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부탁을 많이 했습니다. 절대로 이때까지 왔는 얼굴만 나타나지 말고 교회에서 총동원주의를 하듯이 새 가족을 많이 들어오라.
아하.
그래야 확장이 되지 맨날 듣는 사람만 듣고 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이번 대구 집회는 옆에 옆에 목사님 목사님들로 장로님 장로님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으로 참석할 수 있는 사람 많아가지고 일단 와서 이렇게 전 목사님의 주제 강연과 그 여타 강사들 이야기를 들으면 100% 다 전향된다고 봅니다. 다 돌아오고 그만큼 강한 이 팩트를 가지고 이 거짓을 폭로하기 때문에 이번엔 대구 집회는 정말로 대한민국을 살리나 죽느냐 하는 그런 기로에 서서 우리가 대구 시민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준비하는 모든 분들이 지금부터 마음가짐을 다시 해가지고 폭발적인 그런 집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지. 맞아, 맞아. 네.